네, STX엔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STX엔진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장기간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바닥을 찍고 현재 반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도 장중 6%가량 상승 나와주면서 상단 저항선 돌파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랜 하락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 반등 나와줄 수 있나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기관뿐만 아니라 현재 외인들도 다시 물량들 담고 있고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겁먹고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진입 못하셨던 신규분들과 기존의 물량들 들고 계신 분들 이 자리 오히려 상승으로 가기 전 마지막 추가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상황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또 매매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면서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 12월 6일자 기사를 보시면은 최근 STX엔진이 공시가 떴죠. 600억 규모의 대형 공급 계약을 성사시키면서 HD 현대중공업과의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다시 한번 확인을 받았습니다. 이번 계약 금액은 연간 매출의 8%가 넘는 수준으로 실적에 직접 반영될 확실한 매출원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27년도까지 이어지는 장기 계약 구조는 중장기 실적 안정성과 수주 모멘텀을 동시에 강화해주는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올해 누적 공급 계약 규모가 전년 대비 174%나 증가를 하면서 수주 경쟁력과 시장 내 존재감이 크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조선, 발전, 방산, 엔진 등 다각화된 제품으로 향후 추가 발주와 신규 프로젝트 확대에 기반이 되고 있고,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면서 STX 엔진은 안정적인 매출 성장과 신뢰도 증가라는 두 가지 상승 동력을 확보하게 됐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와서 보시면은 제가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는데, 하락에서 상승을 만들어준 초입 구간을 보시면은 평균 대비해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터진 캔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래량이 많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상단 매물대 가격은 36,000원대이고 하단 매물대 가격은 28,000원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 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제 정보 싹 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에 매집이 들어왔는데 고점을 찍고 가격은 내려왔지만 매집이 들어온 거래량만큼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가지고 있고 개미들을 털어내는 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더라도 세력들은 매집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고, 결국 지금처럼 주가를 눌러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STX엔진 11월 19일이죠. 바닥을 찍어주면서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봐주신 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은 28,000원대 바닥에서 물량들 담아갔는데 아직도 매수 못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사실상 이제는 바닥을 찍고 저항선 돌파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매수는 힘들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해야 하는 타점은 상단 저항선인 36,000원대입니다. 오늘 내일 중 저항선 이 가격에서 잠시 조정을 주고 추가 상승 흐름 이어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36,000원대 이 가격 근처에서 반드시 매수 진입을 하셔야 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저 또한 역시 구독자분들과 함께 추가 매수 준비를 해볼 겁니다. 최종적으로 STX엔진 지지선까지 내려왔다가 반등 나와주면서 저항선 돌파 시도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 고점이었던 49,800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우상향 흐름 나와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나올 상승 우리가 대비를 해볼 거고, 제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부 수익으로 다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저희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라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본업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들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STX엔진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리냐, 저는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50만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저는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해주시는 주주님들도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신다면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맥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올해 11월 달부터죠. 시작해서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번 11월이죠. 11월 21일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140%가 넘는 수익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자, 11월 5일자 영상이고요. 영상 한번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를 조정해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저는 그래서 계속 조정을 해준다면은 세력들의 하단 매물대, 이걸 바닥이라고 하죠. 3,399원대에서 타점을 한번 잡아볼 거고, 조정을 받지 않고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상단 매물대인 3,951원대 돌파한 시점에 타점을 잡아보면서 이렇게 두 가지 플랜을 구독자님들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함께 진입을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이때 영상에서도 세력들 지지선인 3,400원대 근처에서 매수를 해야 많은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상단 저항선인 3,950원대 돌파하는 시점에도 타점 잡아갈 거다, 이렇게 두 가지 플랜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11월 21일에서 바닥에서 진입을 하셨을 거고, 진입을 못하신 분들도 다음날 시초가에서 바로 3,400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갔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이렇게 세력 하단 매물대 지지선으로 내려온 시점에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점에 물량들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수익률이 70%에서는 많게는 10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왔고 세력들이 물량들을 정리하는 거래량이 터졌을 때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포인트 12월 5일 금요일 바로 구독자분들께 타점 잡아드리면서 고점에서 바로 수익 만들어낼 수 있게 매도 포인트 마찬가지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만들어간 상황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저희가 쉽게 물량들 잡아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문자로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김프로라고 저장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죠. 제가 구독자분들이 누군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할 거고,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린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저점이나 시초가 매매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시간이 여유가 없다, 그리고 어떻게 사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매도하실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누구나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또 한번 보시면은 인벤티지랩 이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10월 29일 수요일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 진입 못하신 분들, 우리가 상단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는 이런 종목들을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0월 29일자 영상이고요. 영상 한번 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진입을 못하신 분들과 상단 매물대인 47,570원대 돌파하는 시점에 추가 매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저도 함께 진입을 해볼 건데요. 매수 시점은 내일 오전장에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세력들 상단 매물대 47,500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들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하단 매물대인 36,000원대에서 진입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상단 매물대 돌파해주는 시점이죠. 47,500원대에서 저희가 물량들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만 보시더라도 수익 구간이 최소 60% 이상이 한 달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뭐 어떠한 조작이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저점 구간과 시초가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일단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나 저점에서 물량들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 잡아가야 할지, 예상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매매 문자 보내드린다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주주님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주주님들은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어서 좋고, 저는 50만 구독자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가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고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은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 한번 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마무리 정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STX엔진은 호재가 많이 나왔죠. 이번에 아프리카 최대 규모 방산 전시회 EDEX 2025에 참여를 하면서 글로벌 방산시장 공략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파워팩 통합 솔루션과 수출형 해양 감시 레이더를 선보이면서 중동 아프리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직접 증명을 했는데요. 특히 협력업체와 함께 참여하는 방식으로 STX온 팀을 구축하면서 해외 시장 동반 진출이라는 실질적 성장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협력사들이 글로벌 트렌드를 직접 확인하고 기술력을 높이는 구조는 STX엔진의 품질, 생산력 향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다양한 방산, 조선, 산업 엔진 기반을 이미 보유한 만큼 이번 해외 전시 활동은 신규 수주 기회 확대와 글로벌 레퍼런스 확보에 중요한 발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전시 참여, 협력 생태계 강화, 기술 경쟁력 확보가 맞물리면서 STX는 중장기 성장성과 해외 매출 확대 가능성을 동시에 키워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반등 조금 나왔다고 겁먹고 매도라는 게 아니고 상승으로 가기 전 또 마지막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왔습니다. 개미들을 털어내주면서 주가를 눌러줬고 이번 바닥을 찍어줬고 상단 저항선 반등 나와주는 시점에 매집이 한번 더 들어오면서 급등 흐름 나올 것 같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하단 매물대인 28,000원대에서 매수 진입을 했는데 아직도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오늘 내일 중 36,000원대에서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이번 바닥 찍고 저항선 돌파 나와주려 하고 있기 때문에 고점이었던 49,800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상승 흐름 이어갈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고점까지 돌파 나왔을 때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플랜으로 물량들 계속 홀딩해 갈 거고요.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 나가면서 우리는 8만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